안녕하십니까. 저는 부산 연제구 연산동 연산자이아파트 상가에 있는 로얄부동산 대표 김영희 소장입니다. 저는 오늘부터 유튜브 채널 1일입니다. 보통 연애를 시작할 때 1일, 오늘부터 1일 이렇게 하잖아요. 그만큼 시작에 큰 의미를 다들 두고 있다는 건데, 그래서 저도 오늘 이 시작이 저한테 그만큼 큰 의미가 있기 때문에 <laughs> 여러분들께 유튜브 채널 1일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. 제가 지금 돌이켜보면, 제가 유튜브를 처음 접했던 그런 시기들을 돌이켜보면 주로 심심풀이였습니다. 시간 때우기용으로 재밌는 영상들을 여기저기 또 이곳저곳 기웃거려서 봤고 또 찾아보다 보니까 제가 어느덧 TV 드라마보다 유튜브 영상들을 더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제가 아주 많은 영상들을 이렇게 보고 있는 저를 <laughs> 발견했고, 그렇게 보다가 보니까 제가 부동산 관련 일을 하니까 또 부동산 관련 영상을 찾아봤겠죠. 찾아보니까 세상에 너무 많은 분들이 이 부동산에 관한 정보나 또는 현장들을 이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전달하고 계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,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는구나. 이것처럼 저도 제가 알고 저만 알고 있어서 너무 아까운, 또는 보여드릴 수 있는 이렇게 루트가 한정이 되어 있어서 너무 속상한 그런 정보나 또는 부동산 현장들이나 그런 것들을 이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좀 보여드리고 전달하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유튜브 영상을 시작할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을 찾아봤었고 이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근데 제가 영상을 이제 이렇게 좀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제가 한다라고 가정을 하고 많은 영상들을 보다 보니까 하고 계시는 분들의 영상들은 편집 기술도 훌륭하시고 효과들도 아주 훌륭하신 그런 영상들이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? 저는 사실 기계를 잘 다루지를 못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부족한 제가 이런 영상들에 근접할 수 있는 그런 <laughs> 영상들을 할 수 있을까? 만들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을 하면서 좀 많은 걱정과 두려움이 사실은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보여드리면 이런 영상을 통해서 좀 더 많은 정보들을 이렇게 보시고 또 보시는 분들은 보시는 분들이 각자의 상황이나 필요에 맞는 그런 정보나 매물들을 네, 그런 내용들을 찾아보실 수 있게 된다면 저로서는 아주 아주 기쁜 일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이렇게 좀 미숙하고 기계도 잘 다루지 못해서 아주 어설픈 그런 영상들이 되겠지만 우리가 같이 가면 멀리 갈 수 있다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미숙하나마 또는 아주 천천히 가지만 여러분과 함께 멀리 갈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되기 위해서 제가 열심히 또 꾸준히 노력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미숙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오늘 날씨가 매우 더운데요. 이런 이제 더움 속에서도 이제 열심히 또 이렇게 각자의 상황에 맞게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 모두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로얄부동산 대표 김영희 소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